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집에서 맛집보다 더 맛있게 그러면서도 생각보다 간단한 오리탕을 끓여볼 거예요. 그럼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된답니다. 먼저 오리탕을 끓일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, 오리탕은 고기만 들어가면 맛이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오리뼈를 넣어주셔야 돼요. 어, 보통 오리가 통오리가 한 마리 있으면 이렇게 분리되고 이 오리하고 함께 파는 경우도 있고 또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살펴보고 사세요. 그런데 이대로 사용하면 너무 잡내가 많이 나니 끓는 물에 데쳐주도록 할게요. 거기다 소주까지 넣어서 완벽하게 잡아주면 되겠죠? 이제 이렇게 불순물이 빠져나와서 잡내가 없어지는 거 다 보이시죠? 이제 한번 깨끗이 씻어볼게요. 이거는 이제 뭐 만, 국물만 내면 되니까 적당히 적당히 썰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청양고추는 이게 좀 들어가야지 튀김 맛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. 꼭 넣어주세요. 물론 대파도 들어가면 달큰한 맛을 이끌어내준답니다. 감칠맛을 더해줄 육수 재료들. 오리탕에는 된장이 필수예요. 구수한 맛도 내줄 뿐더러 오리의 잡내도 확 잡아준답니다. 이제 물만 넣고 끓여주면 뭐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센 불에서 일 차로 끓여주세요. 이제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서 뭉근히 끓여볼게요. 그래야 이 뼈국물에서 맛있는 맛이 이끌어 나온답니다. 어, 이게 번거롭다고 짧게 끓이시면 이거 국물 맛이 제대로 안 나서 우리가 원하는 그 오리탕 국물 맛을 낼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좀 시간을 넉넉히 잡고 뭉근히 끓여주세요. 자, 전라도 오리탕의 이때의 맛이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, 이 머위대예요. 이 늦봄에만 즐길 수 있는 이걸 넣으면 아삭하면서도 새콤한 맛이 정말 천하 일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넣어줄 거예요.
그 다음에 입맛 돋궈주는 칼칼한 고춧가루, 물론 어, 감칠맛을 더해주는 다진 마늘은 듬뿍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 오리탕의 핵심 포인트는 이 바로 들깨가루예요. 이걸 넣어줘야지 찐득하고 정말 고소한 맛이 우러나온답니다. 이제 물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오리를 넣고 더 끓여주시면 된답니다. 이때 간을 보고 어, 좀 싱겁다 싶으면 뭐 된장이라든가 고춧가루, 들깨를 좀 더 추가하시면 되고, 어, 나는 불이 셌는가 물이 좀 더 적다 싶으면 물을 더 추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든지 불색이라든가 또 냄비 두께에 따라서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거기에 맞춰서 취향껏 더 넣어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곁들여 먹을 야채들을 올려볼게요. 오리탕에 절대 빠지지 않는 이 향긋한 미나리, 그 다음에 버섯까지 먹으면 천하일품이겠죠? 마무리로 홍고추와 후추만 뿌려주면 오늘의 요리 끝! 여기서부터는 야채가 숨이 죽을 때까지 한숨 더 끓이거나 아니면 끓이면서 즐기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겠죠? 그리고 먹을 때는 초고추장에 들깨가루를 섞어서 이 야채와 오리를 푹 찍어서 드시면 된답니다. 여러분도 환절기에 요 맛있는 오리탕 끓여서 원기 회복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